여보, 진천의 초평호에 와보니 정말 물도 맑고 경치도 아름답네요.
아빠, 이 주변에 한반도 지형 전망대도 정말 좋대요. 얼른 가봐요.
아들 말대로 전망대에서 내려다보니 정말 멋진데? 진천에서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절로 나는구나.
저도요.
생거진천이라는 말이 이래서 있군요.
여보, 생거진천의 유래를 알고 있어요? 그 말의 유래는 살아서는 진천이요, 죽어서는 용인이라, 즉 생거진천 사거용인이라고 했어요.
무슨 말이죠?
옛날에 저승사자가 용인에 사는 추천석이라는 사람을 잡아가야 하는데, 한날한시에 태어난 진천의 추천석을 잡아가는 바람에 큰 혼란이 생겼고, 이미 장사를 지낸 탓에 자신의 몸이 아닌 용인의 추천석으로 환생하게 되었대요. 그러나 그는 자신이 계속 진천 사람임을 주장하였고,
난 진천 사람이요.
가족들은 그가 누구인지 원님을 찾아가 판결해달라고 하였는데, 여러 정황으로 볼 때 저 추천석은 진천에 살던 사람이 틀림없다. 그러므로 그 주장대로 살아서는 진천에서 살도록 하고, 대신 죽어서는 용인 땅으로 돌아가도록 하라고 판결했다고 해요.
그래서 생거진천 사고용인이라는 말이 생겼군요.
엄마, 진천에 대해 알아가다 보니 흥미롭네요. 궁금증이 막 생겨요. 그럼 지역 축제도 있겠죠?
당연하지. 원래 천구백칠십구 년 상산축전이라는 이름으로 개최하기 시작하였고, 천구백구십구 년 김유신 탄생지와 태실의 국가 사적 지정과 함께 화랑의 고장에 걸맞은 테마를 발굴하고 상산보다는 지명도 높은 생거진천 화랑제로 변경되었다가, 이후 이천팔 년부터는 생거진천과 관련된 통합문화제로 만들기 위해 생거진천 문화축제로 개최되고 있어요.
엄마, 축제 기간에는 무엇을 하나요?
역시 우리 아들! 매년 시월 초순경 진천읍 백곡천 둔치 일원에서 민속예술경연대회, 민속경기 및 군민 노래자랑 등 다채롭게 열린단다.
저는 당장 올해 국민 노래자랑에 나갈래요.
당신과 내가 음치라는 걸 알면 실망할 텐데.